그는 자유대한민국을 위하여 매와 같이 용맹하게 하늘을 누비다 25의 젊은 나이 호국의 별이 되었다.
6.25 전쟁이 과거의 역사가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에 다 있는 살아있는 역사임을.
이번 공모전은 6.25 전쟁 70주년 현충원에 잠든 영웅들 위하라는 주제로 웹툰과 손글씨 슬로건 합하여 총 529점이 접수되었습니다. 특히 코로나19 때문에 홍보를 많이 하지 못하였는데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요. 6.25 전쟁의 아픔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그거를 기억하자는 그런 정성스러운 마음이 담겨있는 작품들이 많은 걸로 기억이 납니다.
6.25 전쟁이 이제 사실 아예 모르진 않죠, 한국 사람이라면은. 그래서 어느 정도 알고 있긴 했는데 솔직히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고 희생한지는 몰랐어요.
옛날에 현충원 한두 번 가본 거 빼고는 이쪽 관련해서 그렇게 많이 지식을 얻을 일도 없었고 경험을 할 일도 없었고.
그래서 이걸 알아야 한다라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 약간 억지로 외운 건데, 이번엔 기회에 다시 한번 또 전쟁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되면서 자발적으로 관심이 생겼었고, 그래서 느낀 점은 한 분 한 분마다 이야기가 다 있었었고 누군가의 자식이었고 아버지였고.
모두 다 장렬하고 멋지게 싸우셨지만은 이제 김현일 대위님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비행선이 피격당한 후에 적 진지에 자폭 공격을 함으로써 장렬하게 전사를 하셨거든요. 조금만 더 버텼으면은, 조금만 더 버텼으면은, 조금만 더 버텼으면은 집에 가실 수도 있었던 분들인데 마지막까지 싸우다가 그렇게 돌아가셨다는 것들이 정말 안타까우면서도 자랑스럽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선택을 해서 했습니다.
6.25 전쟁이 터지고 3일 만에 저희가 북한군에게 서울을 빼앗기게 됩니다. 한강을 가운데로 남한이랑 북한이 이제 대치하고 있었는데, 그때 정찰 비행을 하고 있었던 비행기의 이름이 L5고요. 그 L5를 조종하셨던 비행사분들이 이경복 그리고 백상읍 일등상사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이 두 분의 이야기를 담은 게 이제 L5입니다.
이 두 분이 정찰을 하시다가 마지막에 기체가 폭발당해가지고 복귀를 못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적진 속으로 자폭을 하게 되는데 그때 당시에 하셨던 말씀이 있어요. 이경복 1등 선생님이 백성음 1등 선생님에게 각오가 되어 있나? 하고 물으시고 백성음 1등 상사님은 깨끗이 사나이답게 돌진하자 라고 마지막 말을 남기셨었어요.
애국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라 이렇게 작은 것에서부터 실천할 수 있고 그리고 흔하게 우리가 실천할 수 있다라는 것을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네. 선물하는 마음으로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 이분들이 이런 글귀를 선물 받으면 정말 좋아하시겠지? 슬로건하면서 애국하는 것 같고 뿌듯하고 즐거웠어요.
저는 조부께서 70년 전 대한민국을 지켰다는 것에 손자로서 그리고 같은 군인으로서 무한한 자부심을 느낍니다. 저희 할아버지와 누나, 형, 사촌동생 그리고 저까지 3대에 걸쳐 직업군인이 있는 군인 가족이며 저도 할아버지와 같은 모사단에 복무하는 장교로서 6.25 전쟁 70주년을 계기로 그 의미를 되새기고 싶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전쟁이 없었다면은 정말 그냥 자신의 인생을 행복하게 살아나갔을 그런 평범한 사람들이었을 수도 있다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비슷한 나이인데도 그렇게 이렇게 싸움에 직접 나서서 나라를 위해 노력한다는 게 존경스럽다 생각합니다.
이렇게 편안하게 일상생활을 할 수 있는 이유에는 영웅분들의 희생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6월 25일에도 맞춰서 국가 공휴일은 아니지만 태극기는 달고 싶어요. 조기로 해서. 왜냐하면은 한반도를 반으로 갈라놓은 슬픈 일이 생긴 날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조기로 해서 조금 낮게 달고.
70주년이 맞이해서라도 이제 조금 더 찾아보고.
그분들이 있어서 우리가 있을 수 있음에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잊지 않고 잘 살겠습니다.
당신들께서 지켜내신 우리 대한민국을 영원히 수호하겠습니다.
할아버지, 항상 할아버지를 사랑하고 있고 그때 6.25 전쟁 당시에 참가하셨던 이제 영웅이셨다는 것에 항상 감사하고 되게 자랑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코로나가 끝나면은 또 할아버지에게 방문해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